얼마 전 저희 작은아버지가 직장을 그만둔 뒤 갑작스럽게 생활비가 부족해 당장 삼백만 원이 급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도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럴 때 불필요한 신용조회도 없이 오 분 만에 심사를 마치고 그날 바로 입금까지 완료된다는 생활비 대출 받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소득 증빙이 어렵거나 신용점수가 낮아도 기회가 열려있다는 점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정식 등록된 안전한 상담 플랫폼을 거치면 여러 금융사 중에 내 상황에 맞는 상품만 추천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무직자 연체자분들도 실제로 높은 승인율을 경험하곤 합니다. 신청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첫 번째, 고정 댓글 링크에 공식업체 홈페이지 접속. 두 번째, 이름, 연락처 등 간단한 기본 정보 입력. 세 번째, 대략적인 자금 용도와 필요 금액 작성. 네 번째, 전문 상담사와 간단한 대화를 통해 맞춤 상품 제안. 이 모든 과정이 빠르면 오 분 안에 입금까지 완료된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 모든 과정에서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등급에 영향이 없고 기록 또한 남지 않는 것도 장점이죠. 저희 작은아버지처럼 긴급히 생활비가 필요하다면 미루지 말고 상담만 먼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상보다 쉽게 진행되고 승인 후 입금까지 바로 연결되어 확실히 부담이 덜하더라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확인해보시고 저처럼 금전 고민을 덜어보세요.